예수님. 그리고 뭐예요? 능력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 성령 내주란 말은요, 성령이 성령이에요. 눈에 안 보이는 성령이 내란 말은 내 안이에요. 주는요, 뭐냐면 거하시다, 내 안에 계시다 이런 말이에요. 그래서 성령 내주는요, 성령이 내 안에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는요, 성령이 어디에 계신다? 어디에 계신다? 내 안에 계시는, 나와 함께 하시는 그 축복을요, 제일 먼저 주셨어요. 성령 내주는 하나님 자녀에게 주신 축복의 첫 번째예요. 그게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우리는요, 성경을 근거로 알 수 있지요. 성경에 보면요, 고린도전서 3장 16절 말씀 우리 렘넌트들 다 암송할 수 있나요? 네, 한번 암송해 볼게요. 시작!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이렇게 했어요. 하나님의 성령이 어디 있다고요? 어디 있다고요? 어디 있다고요? 내 안에 계신다. 그래서 나는 뭐다? 하나님의 성전이다. 이 말씀을 하셨어요. 그러면 보세요. 한국 대통령이 사는 곳은 어디일까요? 한국에, 우리나라의 대통령이 됐다. 서울 너무 광범위하다. 서울에서 대통령이 딱 됐다. 그러면요, 사는 곳이 달라져요. 달라져야 돼요. 뭘까? 어딜까요? 서울에 있는, 따라합니다. 청와대. 우리나라의 대통령이 되면요, 대통령을 모시는 곳이 있어요. 그게 바로 대통령이 살고 거하시는 청와대예요. 그러면 미국. 자, 미국 하준이가요, 미국에서 왔잖아. 미국 대통령이, 미국의 대통령이 대통령으로 딱 당선이 됐어요.
그러면은 어디 사는지 알아, 하준이? 어디 살아? 맞아요. 미국 대통령은요, 백악관에 살아요. 지금의 미국 대통령은 누구야? 누군지 알아요? 누구예요? <laughs> 그럼 우리나라 대통령 누군지 알아요? 오, 잘하는데. 자, 하죠. 그러면요, 지금부터 진짜 중요해요. 지금부터. 지금부터. 그러면 성삼위 하나님이 계시는 곳을 뭐라고 할까요? 뭐라고 할까요? 뭐라고 할까요? 성삼위 하나님이 계시는 곳을요, 따라합니다. 성전. 성전. 그러면요, 성삼위 하나님이 어디 계시는지를 생각해 보세요. 먼저 성삼위 하나님이 계시는 곳, 성전이 될 수 있는 거는요, 누가 제일 먼저 성전이 돼야 될까요? 맞아요. 나. 하나님이 성령이 계시는 곳이요, 성전인데요. 성령이 어디 계시지요? 그렇지요. 내 마음에, 내 안에, 내 몸에, 어떤 것도 상관없어요. 내 안에 계시기 때문에요. 나는 뭐다? 나는 하나님의 성전이다. 알았지요? 현이가 뭐라고요? 하나님의 성전이다. 그러면 다시 묻는다. 왜 나는 하나님의 성전이 될 수 있을까요?
성령.
오, 하나님의 성령이 내 안에 계시게, 다른 이유가 없어요. 내 안에 성령이 계시기 때문에 나는 성전이에요. 그러면 내 안만 성전일까? 내 안만 성전일까? 이 성령은요, 시공간을 초월해요. 그래서 내가 집에 가면 우리 가정은 뭐 될 수 있을까요? 뭐 될 수 있을까요? 가정이? 맞아요. 가정이 성전이 될 수가 있어요. 가정에 성령이 주인이면요, 성령이 계시잖아요. 그러면 우리 가정이 성전 될 수 있어요. 또 어디가 성전이 될 수 있을까요?
우리가 예배 드리는 교회. 교회가요. 맞아요. 성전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의 메시지 흐름으로 보면 나와 가정과 교회가 뭐가 되어야 되냐면요. 237 5천 종족을 살리는 뭐 될까요? Healing house, TCK house, Holy Mason이 돼야 되는 거예요. 자, 따라합니다. 어디가 성전이라고요? 내가 성전이다. 그 다음에 우리 가정이 성전이다. 그 다음에 교회가 성전이다. 그러면요, 왜 성전이라고요? 왜 성전일까요? 우리 가정이 왜 성전일까요? 누가 계시기 때문에? 누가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 자녀하면 안 되는데. 누가 계시기 때문에? 그렇지요. 성령이 계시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면 성삼위 하나님이 주신 최고의 선물이 있어요. 최고의 선물은 뭘까? 짠짠짠짠짠. 선물이 왔어요. 이거는요, 성삼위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에요. 이 선물 속에 뭐가 들어있을까요? <laughs> 뭐가 들어있을까요? 뭐가 들어있을 것 같아, 예건아? 뭐가 들어있을 것 같아? 뭐가 들어? 사탕 들어있을 것 같아? 우리 예건이가 좋아하는 자동차가 들어있을 것 같아? 치치폭폭 기차가 들어있을 것 같아? 뭐 들어있을 것 같을까요?
강아지.
자, 믿음, 믿음. 열어봅니다, 열어봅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 기대가 돼요? 뭐라고요? <laughs> 기대감을 떨어뜨리는 우리. <laughs> 자, 하나님이 주신 최고의 선물은 뭐냐 하면요, 성삼위 하나님이 나와 언제 항상 함께 하시는 거래요. 뭐라고요? 지금만 함께 하실까? 영접할 때만 함께 하실까? 아니요. 성삼위 하나님이요, 우리와 늘 항상 함께 하시는 게 하나님이 주신 최고의 선물이에요. 그러면 한번 볼까요? 자, 당연히 지금 이 시간 예배 승리할 때도 하나님은 함께 하세요. 그러면 질문합니다. 내가 예배에 지금 실패하고 있어요. 그래가 지금 후후 하면서 막 딴 거 하고 있고요. 막 지금 만화책 막 보고 있고요. <laughs> 또 막 하고 있나 보자. 성경책 막 흔들고 있고요. 막 그렇게 하고 있어요. 그때는 하나님 안 계시지? 안 계시지?
아니요.
안 계시지?
아, 아니요.
하준아. 예건아.
아니요.
예배 실패하고 자동차 윙윙 하고 있을 때도 하나님 함께 하실까, 예건이?
아니요.
예건아? 예건아, 함께 하실까? 어?
때렸어.
자동차 윙윙, 예배 시간 자동차 윙윙 하고 있을 때 하나님 함께 하실까? 대답 못한다 지금. 함께 하실까? 어? 맞아. 예 했다. 최고. 자, 저 뒤에 형님처럼 있잖아. 예배 시간인데 막 만화책 있잖아. 자기 좋아하는 책 있잖아. 너 보고 있다. 보고 있다. 보고 있다. 보고 있다. 보고 있다. 하나님 함께 하실까요, 성민아?
네.
어?
아니요.
어? 함께 하실까, 유수야?
네.
<laughs> 맞아요. 그럴 때도 하나님 함께 하세요. 그 다음에 가보자. 이제 끝해라. 뒤에 끝. 덮어라. 자, 그 다음에 기도할 때 당연히 함께 하시죠. 그죠? 근데 내가 늘 기도만 할 수 없잖아. 맞죠? 짜증낼 때 하나님 함께 하실까요? 안 할까요?
안 해요.
아, 싫어, 싫어.
아니요.
아! 이럴 때 하나님 함께 하실까요? 안 할까요? 이, 싫어, 싫어. 안 할 거야! 이렇게 할 때 함께 하실까요? 함께 하실까요?
아니요.
가족과 함께 하실까요?
아니요. 함께 하세요.
<laughs> 이럴 때도요.
함께 안 했어요.
짜증나고 막 울고 애쓰고 막 할 때도 함께 하세요. 그 다음에요.
함께 안 하는데요.
전도할 때 함께 하실까요?
함께 안 하는데요.
당연히 성령의 연보는도 말씀하셨지만 하나님의 추수, 전도 선교할 때 성령이 함께 하시고 역사하세요. 그러면요, 또 내가 아플 때, 아, 나 하나님 자녀인데 왜 이렇게 아파? 왜 이렇게 머리도 아프고 맨날 아파서 병원 가야 돼? 아플 때는 어떨까요? 하나님 함께 하실까요?
아니요.
아파서 교회도 못 오고 어린이집도 못 가고 놀러도 못 가고 하는데도 하나님 함께 하신 거 맞나요?
아니요.
네. 우리에게 최고의 선물은요, 성삼위 하나님이요, 성령으로 나와 늘 함께 24 시공간 초월해서 함께 하세요. 지금 교회에 있을 때만이 아니라 내가 어디를 가든지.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요, 이 임마누엘의 비밀을요, 뭘로 누릴 수 있을까요? 뭘로 누릴 수 있을까요? 뭐라고요? 말씀 붙잡고 기도할 때 이 임마누엘의 축복을요, 최고로 누릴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 지금 메시지의 흐름처럼, 기도의 흐름처럼 777 그 기도로 24 하면서요, 임마누엘의 축복을 누려요. 이 기도를 할 수 있는 렘넌트는요, 어디에 있어도 괜찮아요. 한국에 있어도 괜찮고 하준이처럼 미국에 있어도요, 아무 문제 없어요. 그리고요, 무슨 일을 만나도 돼요. 지금 예배에 승리하고 메시지가 쏙쏙쏙쏙쏙쏙 들리면 최고죠. 설사 지금 저 뒤에 현이 이름 불리대. 도브란드. 막 이렇게 막 누워 있고 있잖아요. 가고 깨깨 지르고 해도요, 뭐만 있으면 임마누엘의 비밀을 누릴 수가 있으면요, 어떤 일이 있고 어떤 문제가 와도 상관이 없어요. 알겠지요? 그러면 하나님이 왜 우리 렘넌트들에게 이 최고의 선물, 하나님이 늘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축복을 주셨을까요? 왜 주셨을까요? 내 잘 되기 위해서? 우리 가정 잘 되기 위해서? 우리 교회 잘 되고 부흥하기 위해서 이 임마누엘의 축복을 주셨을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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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거는 우리가요, <laughs> 좁으시요. 그것 때문에 주신 게 아니라 하나님은요 2, 3, 7, 5천 종족 어둠의 세자로 산뜰 세우라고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거예요. 자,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어디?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이 그리스도 증인되라고. 하나님이요 임마누엘 축복 주시면서요 세계 복음할 수 있는 권능도 주시고 또 우리가 현장을 볼 수 있는 눈도 열리게 해주시고 갈급한 영혼을 보면서 마음이 아프고 그런 마음도 주시고 그리고 전할 수 있는 답도 주신 거예요. 알았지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요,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전도 2, 3, 7, 5천 종족을 치유하고 서밋되게 하는 그 일에 쓰임 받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 주에는요, 이것 때문에 뭐 누려야 될까? 뭐 누려야 될까요? 뭘 누려야 될까요? 하나님이 늘 24시 나와 함께 하시는 이 비밀, 성령 내주 임마누엘 누리는 거예요. 알았지요? 자, 다 같이 기도드립니다. 임마누엘 누릴 렘넌트들은 지금 이 시간 기도손하고 기도는 해보세요. 지금도 하나님은 이 예배에 함께 하세요. 기도드립니다. 성삼위 하나님, 지금도 우리의 안에 성령으로 계셔서 우리를 성전 삼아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있는 모든 현장이 777 기도로 임마누엘 누리는 성전 되게 하옵시고 오력이 회복되어 237 5천 종족을 치유하고 서밋의 산뜰을 세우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